사랑하고 존경하는 47만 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곡 1, 2동 장암 장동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김지호 의원입니다. 5분 발언을 해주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2017년 7월 13일 의정부시는 KB손해보험 배구단과 의정부시를 연고지로 하는 연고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하 KB손해보험 배구단은 배구단이라 칭하겠습니다. 세부 협약서를 확인한 결과 의정부시와 배구단과의 협약이 상당 불공정한 협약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첫째, 체육관 <clears throat> 대관료에 관해 시즌 중 연습 및 경기 관련 일체 사용료 전액 면제입니다. 6개월 동안 시즌 경기로 의정부시 실내 체육관은 의정부 시민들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한 예로 2023년 24년 시즌 일정을 살펴보면 2023년 10월 14일 경기 시작으로 포스트 시즌까지 포함하여 2023년 4월 6일까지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둘째, 실내 체육관 사무실 임대료, 체육관 부속 설비 사용료, 전기료, 냉, 난방비 전액 면제입니다. 셋째, 체육관 내 및 의정부시 관내 외부 광고 모두 무상으로 광고 부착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의정부시가 배구단을 통해 얻는 수익은 고작 관람 수익 총액 15%만을 정상금액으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배구단이 2017년 시즌을 시작으로 2024년 시즌까지 벌어들인 관람료 총 수익은 10억 7,800만 원입니다. 의정부시는 지난 7년 동안 관람료 수익으로 정산받은 금액이 1억 5,800만 원 정도입니다. 최근 2023년, 2024년 시즌 관람 수익 총액은 2억 1,525만 8,900원이었으며 의정부시가 정산받은 금액은 3,228만 8,835원입니다. 의정부시가 배구단을 통해 지난 7년 동안 얻은 수익이 고작 1억 5천만 원 정도 불과한 반면 동절기에 의정부 시민들이 체육관을 활용하지 못한 기회비용은 1억 5천만 원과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의정부시는 배구단과 상당 불공정한 협약을 체결했으며 일방적 퍼주기식 협약에 대해 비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수원 안산시는 시에 연고를 두고 있는 프로구단에 대해 체육관 대관료 80% 감면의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배구단 연고지 구단에 대해 사용료 기준에 따라 현재 전액 대관시설 사용료를 받고 있습니다. 의정부시가 배구단 연고지팀의 시설 대관료 및 부대 비용까지 전액 면제를 해준 이유를 추정해 보면 의정부시의 위상과 의정부시를 적극적으로 홍보해달라는 취지일 것입니다. 하지만 KB손해보험 남자 배구단 유니폼을 보면 화면 자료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의정부시 로고는 좌측 상단에 있지만 쉽게 식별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의정부 시민들 중에 프로배구단 존재를 아는 시민들이 과연 얼마나 되는지 궁금합니다. 지난 7년 동안 배구단이 의정부시를 홍보하는데 얼마나 기여했는지 쉽게 판단이 서지 않습니다. 그 기간 동안 의정부 시민들은 실내 체육관을 활용하지 못함으로써 운동의 기회를 박탈당했습니다. 시장께 당부합니다. 의정부 시설은 의정부 시민을 위한 것이며 그 어떤 것도 의정부 시민보다 우위에 있을 수 없습니다. 의정부시가 배구단 연고지 존속을 유지한다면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의정부시와 배구단의 협약 내용 중 체육관 대관료 및 부대시설 사용료, 전기료, 냉난방비 사용료 전액 면제에 대해 재협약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협약서 제11조 제2항 근거 협약사항을 변경할 경우 상호 협의하여 처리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상호 협의를 통해 합리적이고 납득할 수 있는 협의가 이루어지기를 재차 당부합니다. 배구단 체육관 대관료는 타 지자체 기준 대비 80% 감면 기준으로 상향해야 하며 시설비, 사무실 임대료, 전기료, 냉난방비 사용료는 실비 비용을 청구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배구단에 당부합니다. 의정부시 연고지팀 KB손해보험 배구단은 의정부시를 공격적으로 홍보할 것을 재차 당부합니다. 이와 같이 협약이 이행되지 않으면 의정부 시민들의 운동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서라도 의정부 실내체육관을 의정부 시민들에게 돌려주는 것이 타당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